이십오 년 새해 의회 운영의 첫발을 내딛는 제 기초자치단체 최초로 이 차 전지에 이어 기업 혁신파크를 연이어 유치하면서 마이스 산업의 핵심 허브로 자리매김할 포항국제미술관 제이 관을 비롯한 문화인프라 확대, 포스텍 의과대학 설립 추진 등 오 년 올 한해도 국내외 여건 변화와 지역 주력 맑고 푸른 하늘이 나타난다는 운외 창천의 마음으로 지역 현안들을 슬기롭게 해결하고 더 나은 포항의 미래가 근간이 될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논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완전한 비판을 통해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찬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도 쉽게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철강 포항시가 추진하는 지속 가능한 미래 핵심 신산업 확장을 위해서는 산업 포항국제전시 컨벤션센터 일 단계 준공이 내년 위해 숙박, 업무시설 등 주변 시설 조성은 물론 설치를 비롯한 후속 사업 추진에도 만전을 기하여 주시고 가까운 도시입니다. 우리는 이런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 에이펙 포항산업과학연구원, 포항가속기연구소, 로봇융합, 포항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삼백이십일 회 임시회는 일월 이십일 김종익 의원 등 십일 인으로부터 집회 십삼 일 복지환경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장으로부터 제출된 다섯 건은 복지환경위원회에, 포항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등.
양지을병 주영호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오늘 본 의원은 포항경주공항의 안전을 재점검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일만 의장님, 이재진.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 주신 존경하는 김일만 의장님, 이재진 부의장.
말씀을 선포합니다. 업무 보고에 앞서 이강덕 시장님으로부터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히며 자국 우선주의와 환율로 민생 경제의 어려움이 가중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퓨처센터 유치를 추진하는 등 도시의 성장판을 계속 넓혀갈 것입니다.
유도하는 사전 컨설팅 위주의 자체 감사 실시로 일하는 공직.
연구 거점 구축으로 포항만의 특성화된 성장 동력을 마련하겠습니다.
지역 복지 정비를 위한 민관 협력을 활성화하여 새로운
실현을 위해 운부천 생태하천 복원 사업을 오월에 착공하고 포항 철강.
시의 새로운 미래 비전에 따라 우리 시의 전략기획 및 정책 방향을 담는.